하나, 둘, 셋, 하나, 둘.
공연하는 개래, 공연하는.
자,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진돗개 공연단입니다. 자, 올해 이천십칠 년도 오늘이 두 번째 공연입니다. 자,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날은 이곳에서 한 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희 공연이 끝나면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대로 앉아 계시면은 바로 앞에서 진돗개 경주, 어질리티, 진돗개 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글씨를 가져오고 이쪽에는 여러 가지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별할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승희, 강호. 자, 첫 번째. 자, 천연견 오십삼 호, 세계명견 삼백삼십사 호, 국경, 진돗개, 진돗개 가져와. 그래, 진돗개, 예. 그렇지, 진돗개, 예. 자, 우리 진명이. 자, 엄마한테 꽃 한번 선물해봐. 꽃! 자, 꽃. 그래. 자, 우리 황룡이. 자, 아빠, 물 먹자. 물 가져와. 물! 자, 황룡아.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자, 황룡아. 그 약이고. 자, 그래, 이번 약으로 할까? 그래, 다시 물로. 자, 황룡이 물 가져와. 물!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천만은 난을 칠 겁니다. 예. 자, 우리 강호는 산을 그리고, 우리 황룡이는 무지개를 훈련시켰는데 이 녀석이 요즘 페인트로 좀 바뀌었습니다. 자, 우리 자연이는 멋진 산을 그리고, 그래. 다시 물고. 자, 우리 또리는 스무 칸을 그립니다. 저희 단원들이 연세가 칠십이 넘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 많이 뛰지를 못합니다. 자, 이십 회 도전하겠습니다. 준비. 자, 우리 백호돌이는 두 마리가 동시에 뛰는데 다리 여덟 개가 어느 정도 호흡을 만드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 회. 자, 뛰고! 자, 뛰고! 예, 자연이. 다시, 예, 진명이, 강호. 그렇지, 뛰고. 자, 백호돌이. 도리 똑바로. 그래, 뛰고, 샤, 뛰고, 예, 샤, 예. 예, 뛰고, 샤, 예, 뛰고, 예, 뛰고. 올해 연세가 칠십삼 세입니다. 예, 예, 뛰고, 샤, 예, 뛰고. 그렇지, 예, 예.
그만, 그만. 하나, 둘, 셋, 계속, 계속. 예, 예, 예. 자, 뛰고. 야, 뛰고, 샤, 예, 뛰고, 샤, 예. 아, 샤, 예. 어메, 인형 두 개밖에 없는데 큰일 납니다. 예, 예, 둘, 예, 샤, 예, 예. 예, 계속 갑니다. 예, 예. 백호, 너 어디가? 예, 뛰고, 샤, 예. 예, 더 빠르게, 빠르게. 예. 자, 자, 들어가고, 이쪽에서 들어가야지. 예, 예. 으쌰, 예, 딩, 으쌰, 예. 빠르게, 빠르게, 더 빠르게, 예, 더 빠르게. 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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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예, 고생했습니다. 공원이, 예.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천마, 뛰고. 예.
와.
예.
와.
예. 샤, 예. 예, 예, 뛰고, 예. 한 번 더. 자, 훌라후프. 그래, 기다려주고, 그렇지. 공원이 기다려. 천만. 다시 기다리고. 공원이, 예, 한 번 더. 공원이 기다리고. 자, 선두로 따른 녀석이 막내인데, 잘 지금 호흡이 잘 안 맞습니다, 이 녀석이. 예, 뛰고.
와.
놔두고, 놔두고. 예, 너 막내 놀아, 너. 예. 하지 말고, 백호. 자, 백호.
와.
그렇지. 뛰고, 예. 백승이 한 번 더. 예. 자, 백호. 예. 자, 백승이.
높이가 진짜
자, 훌라후프. 자, 훌라후프. 자, 우리 백호 이 단 뛰기 한번 하십시오. 예. 자, 백승이. 자, 백호. 뛰고. 예. 자, 백승이. 이 녀석은 비만이라 하나만 뛰어야 됩니다. 예. 자, 백승이 한 번 더. 뛰고. 자, 백호. 뛰고. 예. 자, 백승이도. 자, 한 번 더. 자, 백호. 그래. 자, 백승이.
엄청난 기네 이게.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백호. 뛰고. 예.
예, 그나. 그렇지. 예, 들고, 샤. 예. 자, 관우.
남단나나.
예. 자, 강호. 예. 자, 또리. 그렇지. 자, 들고, 예. 그래, 그래. 너 들어가라. 비켜주고, 비켜주고, 예. 예. 자연이. 예. 자, 황룡이 도전. 황룡. 그래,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자, 사 단 들어갑니다. 사 단.
이야.
자, 이제 지금 우리 공연견 여섯 마리가 남아 있습니다. 자, 천마 출발! 예, 샤! 뛰고! 자, 자, 들어가. 자, 관우, 출발! 뛰고! 예! 자, 강호! 그렇지! 뛰고! 강호 너도 들어가. 자, 도리! 뛰고! 예! 그렇지! 자, 그래, 너도 들어가. 자, 자연이! 뛰고! 예! 자, 오 단 도전하겠습니다. 자, 오 단. 자, 자, 우리 공연견, 자, 세 마리. 자, 관우, 또리, 자연이. 자, 세 마리가, 자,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자, 좀 만져주세요. 칭찬 좀 해주시고. 그래, 관우. 알았어, 가자! 뛰고! 예! 자, 또리! 뛰고! 예! 자, 자연이! 안 뛰고 너. 그래, 그래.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진명 올라와. 자, 이제 하고 먹어, 하고. 자, 진명아, 하나, 둘, 셋. 자, 진명아 좀 어렵게 가자. 자, 다섯. 자, 진명이 일곱. 자, 진명아 열. 그래, 그래. 자, 진명아 열다섯. 진명아 셋, 둘, 하나. 그래, 그래. 얼른 들어갈래. 예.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김이 노래 불러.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김이 노래 부른다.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막춤 들어갑니다. 다 빠르게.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최고.
문경새는 웬 도로갱고 부부야 굽이 굽이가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엔 산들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엔 희망도 많아.
자, 후렴. 이 녀석들이 오래 서 있지를 못합니다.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자, 엎드려. 좀 앞으로, 좀 앞으로. 자, 펴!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강가살려 문지기 들어갑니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를 가세 저 다리 저 다리도록 노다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로 가고 나도 따라가면 몽아리 가볼.
성공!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재밌게 보셨습니까? 자, 더.
대박, 국민이가.
자, 앉아 기다려.
도착. 진도 방문을 환영합니다.
정신 앉아. 자, 차려! 기계, 충, 더! 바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사단법인 진돗개 공연단이었습니다.
이 어질리티 장애물은 에, 마장마술에서 유래된 거나 전 세계적으로 국제적으로 이 도그쇼에 들어있는 종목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빠릅니다. 자, dog walk 올라갑니다. 자, 허들, 허들, 자, 허들. 자, 터널 나와서 다시 자루터널 들어갑니다. 자루터널.
우와. 그러면 줘봐.
전전종 내서 우리나라에서 치러지는 어질리티 대회에서 금메달을 딴 에, 폭풍이. 자, 웨이브가 주특기입니다. 우리 폭풍이 웨이브.
와, 스테디, 와, 와.
꼬리 딱 떨어지난다. 와.
예, 외국의 보더콜리 양모리 개보다도 더 잘합니다.
이야, 진짜 잘한다.
자, 시소 넘어서 마지막 웨이브 들어갑니다. 마지막 웨이브.
어, 웨이브 하는 게 너무 귀여워.
자, 멀리뛰기 허들. 고생하셨는데 박수 한번.
와, 달린다, 규민아 봐. 우와! 우와! 더 빠르다, 기계보다.
진짜 저 기계보다 더 빨리 간대.
우와!
아, 이 번의 깡순이, 일 번의 푸사기, 아, 삼 번의 세 번째 개는 아직 어립니다.
우와!
당당하니 일 등으로 쭉 갑니다.
마지막 바퀴가 끝인 것 같네.
자, 우리
빵태가 완전히 진짜. 와!
녹색 일 등이네, 녹색.
어, 이, 삼 번, 이거, 이거, 이, 삼 번 넘다, 이, 삼 번, 이, 삼 번, 화이팅, 화이팅! 와!
어, 저기 버려놨네.
와, 아, 역전, 역전, 이, 삼 번! 와! 이, 삼 번!
이 삼 번!
오!
일 번!
이, 삼 번 끝까지, 와!
사 번! 다섯 번!
진짜 고모부가 일 등 한다는 게 일 등 했어.
와! 이, 삼 번이 일 등이야.